예. 삼 교시 다시 시작합니다. 음, 이제 둘째 질문으로 들어갑니다. 종교와 과학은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까? 종교와 과학의 갈등의 문제인데요. 어, 예가 나오죠, 책에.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십칠 세기에 에, 종교 재판을 받죠. 천동설에서 천동설을 어, 부정했다는 이유로, 그리고 지동설을 주장했다는 이유로 그랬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어, 종교와 과학의 갈등으로 보이지만 사실 엄밀히 말하면 같은 종교 내에서, 즉 어, 갈릴레오도 독실한 카톨릭 신자고 어, 그 지동설을 만든 카-, 코페르니쿠스도 폴, 폴란드에서 어, 사제에 해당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독실한 카톨릭 신자예요. 그러니까 같은 카톨릭 신앙에 그분은 전혀 차이가 없는데, 다만 카톨릭 교회가 어떤 과학을 받아들이느냐의 해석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laughs> 이게 재미있어요. 종교인들 사이에서 천동설을 정설로 지지할 것이냐, 지동설을 정설로 받아들일 것이냐의 갈등이었지, 결코 종교 세력 대 과학 세력이 서로 대립하는 건 분명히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 비기독교인들이 볼 땐 그렇게 종교 이제 탄압, 종교가 과학을, 과학을 탄압했다 이렇게 예로 보죠. 예, 하여간 이 기독교가 그러니까 과학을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제 그게 참 항상 갈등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진화론 문제가 지금 가장 큰 갈등이죠, 이십 세기에. 그런데 진화론에도 예를 들면 이 책에 나오는 것처럼 가톨릭 신부인 멘델이 유전의 법칙을 만들죠. 그 강낭콩 같은 걸로 연구를 해서. 근데 그 사람 카톨릭 신부거든요. 그런데 이 유전 법칙이 현대 진화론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에, 현대 진화론이 하나는 다윈이 말한 자연선택설, 어, 살아남은 개체가 그 유전, 그 자기 그 적응해서 환경에서 적응해서 살아남은 개체가 결국은, 어, 진화를 이루어간다는 거고, 또 하나는 그때 다윈이 몰랐던 그, 어, 계속 그 살아남은 왜 그 개체들이 후손을 남길 때 왜 유전자, 왜 그러니까 변화가 일어나느냐의 결정적인 이유가 유전자의 변화 때문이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유전자 변이. 이 두 가지, 자연선택과 유전자 변이가 진화론의 두 기둥입니다. 그런데 그 유전자 변이를 제일 먼저 설명해 준 사람이 멘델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가톨릭 이 진화론에 영향을 많이 줬어요. 또 실제로 카톨릭 교회는 진화론을 많이 수용을 합니다. 자, 그 그래서 생명이 창조되었는가 진화되었는가 의 문제가 굉장히 갈등이죠. 물론 카톨릭 교회나 개신교나 다 창조론을 굳게 믿죠. 창조됐다고. 그런데 진화를 어디까지 받아들일 것이냐, 이제 그거 가지고서 차이가 나는데요. 저는 진화론을 어, 팩트로 받아들이진 않아요. 그 하나의 이론으로 받아들이고, 지금은 진화론 외에 다른 그 대안이 없어요. 그 생명의 쭉 종의 연, 연속성을 설명해주는 이론으로서 유력한 이론이죠, 진화론이. 그러나 진화론이 절대 진리는 아니에요. 그건 언제든지 또 바뀔 수 있다고 봐요, 저는. 어, 그래서 진화론을 받아들이는 것을 저는 유보합니다. 그리고 진화론의 약점을 <laughs> 가능하면 어, 많이 지적을 하죠. 그러나 하여간 우리는 창조론이라는 데서는 기독교인은 다 어, 뭐 거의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다만 그 창조의 섭리 과정에서 어떤 사람 진화를 인정하면 유신진화론이 되는 거고, 이제 그 진화의 메커니즘 자체, 즉 대진화를 거부하면 이제 반진화론이 되는 거죠. 이렇게 기독교가 크게 두 가지 입장으로 진화론 문제 때문에 크게 나눠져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 진화론만이 과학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진화론보다 더, 어, 큰 굵직굵직한 주제들은 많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모든 과학과, 어, 과학의 문제들과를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해서 이안 바버라는 종교와 과학을 연구하는 학자가 네 개의 관계로 설명을 했어요. 첫째가 상충, 두 번째가, 어, 독립, 세 번째가 대화, 네 번째가 통합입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상충이라는 거는 뭐 말 그대로 서로 대립하는 거죠. 충돌하는 겁니다. 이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유물론자들, 과학자 중에서 철저한 유물론자, 다른 말로 하면 무신론자죠. 그러니까 이제 그 서구의 주도적인 종교인 기독교를 거부하는 거죠. 유신론을 거부하는 거죠. 무신론의 입장에서. 뭐 마르, 마르크스주의자들도 그랬고요. 무신론을, 마르크스주의가 이제 사회주의의 한 형태인데 모든 사회주의자들이 다 종교를 거부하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마르크스가 이제 종교를 거부했어요. 종교를 아편이라고 봤죠. 어, 유물론자, 유물론을 받아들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모든 막스주의자는 다 유물론자가 됐는데 거의 다 어, 뭐 몰래 숨기고 아닌 사람도 있긴, 있긴 있겠지만 거의 다 이제 공식적으로는 다 유물론자가 돼야만 해요, 막스주의자는. 예, 그런데 그 제가 볼 땐 그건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죠. 그렇게 그것을 종교 문제하고 사회 문제는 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경제 문제는 좀 다르기 때문에 뭐 자본주의자 중에도 무신론자 많은데요. 뭐. 그러니까 꼭 왜 사회주의자라고 해서 반드시 유물론자가 돼야 될 이유는 없는데 그렇게 만, 그걸 두 가지를 굳게 이제 뭉쳐놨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해진 거죠. 예. 이제 여기서는 주로 어, 그 비, 막스주의자가 아닌 유물, 과학자 중에서 유물론자들, 철학자나 과학자 중에서 유물론자들을 예를 들면 러셀이 있죠. 버틀란드 러셀. 나는 왜 기독 크리스찬이 아닌가, 이 책을 써서 유명하죠. 철학사도, 서양 철학사도 잘 썼고요. 어, 이 사람 노벨 문학상도 받았죠. 그런데 이, 이분은 하여튼 철저한 과학주의자예요. 그러니까 과학과 종교는 공존할 수 없다는 거죠. 이렇게 얘기합니다. 훌륭한 삶이란 사랑에 의해 고취되고 지식으로 인도되는 삶인데 지식은 과학에 의해서만 주어진다. 즉 과학이 아닌 지식은 가짜다 이거죠. 과학은 올바른 행동을 보장하는 최선의 기준이다. 그는 인류가 저지른 모든 죄악은 사탄의 작용이 아니라 정상적이지 않은 호르몬 분비와 현명하지 못한 여건 탓이다 라고 <laughs> 주장했다. 그는 종교 대신에 과학이 이 고통을 줄여줄 것이라고 믿었다. 예, 그러니까 과학 만능주의에 가깝죠. 그 다음에 칼 세이건이라고 코넬 대학의 물리학 교수고 미국의 나사 자문위원이었고 그 컨택트라는 영화에 나오는 그런 외계인과의 접촉을 하는 프로젝트를 운영했죠. 이 사람이 코스모스라는 책 써서 유명하죠. 이분이 이제 악령이 출몰하는 세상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많은 종교들이 예언을 들먹이며 자신들의 주장이 맞는 말이라며 덤벼들고 있는지 생각해보라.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예언들에 의지하고 있는지 생각해보라. 모호하고 검증되지 않은 채 그저 그들의 믿음을 지탱하려는 예언들 말이다. 예언이 정확하며 과학적 믿음이 가는 종교가 과연 있었던가. 그러니까 어, 이제 결국은 과학과 그 종교적 예언 사이에 양자택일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언은 믿을 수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즘 <laughs> 스타인 도킨스, 옥스퍼드 대학의 생물학 교수인 도킨스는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을 써서 아주 베스트셀러가 됐죠. 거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과학자로서 나는 근본주의 종교에 적대적이다. 여기서 근본주의 종교는 우리 복음주의 종교를 말, 기독교를 말하는 겁니다. 그것이 과학적 탐구심을 적극적으로 꺾으려 하기 때문이다. 그것은 우리에게 마음을 바꾸지 말고 알아낼 수 있는 것들을 알려고 하지 말라고 가르친다. 그것은 과학을 전복시키고 지성을 부패시킨다. 에, 이 사람은 진화론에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그렇게 주장하는 거죠. 하여간 어, 과학, 종교를 믿으면, 특히 기독교, 보수적인 복음주의적인 기독교를 믿으면 과학자로서 자격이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사실 실제로는 어, 미국의 과학자 협회에 보면 삼분의 일이 종교인이라고 그래요. 그 종교인은 대부분 기독교인이거나 기독교인이고요. 일부가 유대인 그리고 이슬람 어, 신자죠. 그러니까 사실과 일치하지는 않죠. 이 도킨스는 되게 <laughs> 독단적인 사람이에요. 자, 두 번째, 하여간 이렇게 이제 대립하는 어, 그런 입장이 있고요. 첫째가 상충의 입장 또는 대립의 입장. 두 번째가 독립. 독립은 서로 간섭하지 말자는 거예요. 종교와 과학은 완전히 다른 영역이다. 서로 상관없다. 서로 간섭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종교가 뭐라고 얘기해요? 그건 종교니까 어, 과학하고 연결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성경에 무슨 얘기가 나와도 뭐 예수님이 땅 물 위를 걸었다. 뭐 여호수아가 기, 기도하니까 태양이 멈췄다. 뭐 등등. 뭐 근데 모세가 바다가 갈라져 가지고 그 수백만 명이 어, 홍해를 건넜다. 아, 그런 거 다 지금 이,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 일어나려면 엄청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종교에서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과학적으로 그걸 설명하려고 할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 또 과학에 종교가 간섭할 필요도 없고 과학에서 뭐 진화론을 얘기를 하던 빅뱅 이론을 얘기하건 뭘 얘기하건 간에 유전자를 뭐 삶아 먹던 <laughs> 어떻게 하든 우리는 상관하지 말자. 이런 게 이제 독립주의죠. 편해요. 그러니까. 거기 책에 나온 예를 들면 신학자, 그러니까 아주 똑똑한 사람 중에도 이런 입장을 갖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신학자 칼 바르트, 철학자 마틴 부버, 이 사람은 유대교 철학자죠. 그 다음에 비트겐슈타인, 분석 철학자, 초기, 특히 초기의 비트겐슈타인은 이 사람은 약간 신비주의자거든요. 이분도 유대인이지만 약간 카톨릭 집안은 카톨릭 교회에 나갔고요. 그렇지만 뭐 적극적인 카톨릭 신자는 아닌 것 같고, 예, 그러나 이 사람이 되게 그 시, 신을 인정해요. 예, 하나님을 인정해요. 신비주의적으로. 그렇지만 하여튼 과학하고 과학에 대해서 간섭하지 말라 이거예요. 뭐 이런, 그리고 우리, 우리 주위에 있는 우리 기독교 신자 중에도 이런 분들 많죠. 과학하고 종교는 워낙 다른 영역이니까 서로 얘기할 필요 없다. 과학을 무시해라. 기독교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죠. 아, 그런데 이제 학교 다니면 다 배우잖아요, 과학을. 그러니까 참 불편하죠. 또 과학이 기술하고 연결돼 있는데 기술은 우리가 이용하잖아요. 예를 들면 과학 중에 하나가 생명공학 뭐 그쪽인데 거기서 백신을 만들고 치료약을 만들면 안 쓸 수 없잖아요, 종교인들도. 그러니까 사실 완전히 몸으로까지 분리되어 있지는 않은데 정신적으로는 분리하자는 거죠.
예. 세 번째 입장은 어, 대화의 입장이죠. 그러니까 두 가지가 독립된 영역이 있지만 서로 대화는 가능하다. 어느 정도 서로 접근은 가능하다 이런 거죠. 완전히 일치는 안 하지만. 예를 들면 빅뱅 이론과 창조론이 비슷한 점이 있죠. 빅, 창조는 무에서 유가 생겼는데 빅뱅도 그와 비슷해요. 아무것도 없는 데서 갑자기 진동이 생겨나서 이 우주가 생겨난 겁니다. 폭발해가지고. 그, 그 이전에 뭐가 있는지는 과학에서는 설명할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설명할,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가 많죠. 물론 어, 스티븐 호킹 같은 사람은 아, 다르다, 두 가지는 다르다 이렇게 막 주장했죠. 그, 그분은 이제 창조론을 부정하는 입장이에요. 그러나 이렇게 이, 어느 정도 해석이 가능하다는 걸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 특히 에, 과학 철학에서 이십 세기 중반에 토마스 쿤이, 에, 하버드 대학의 토마스 쿤이 과학사 사가인데 패러다임 이론을 제시했죠. 어, 그래서 어, 거기서 이제 과학도 일종의 패러다임이다. 그래서 이 패러다임과 패러다임이 바뀌는데 논리적으로 다 설명이 안 된다. 그런 어떤 주관적인 요소들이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용을 하면 종교도 하나의 패러다임이고 과학, 특정한 과학 이론들도 어떤 패러다임이니까 거의 비슷한 대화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절대 진리를 가지고 있지 않다. 옛날에 실증주의 때는 과학은 절대 진리고 종교는 사이비, <laughs> 사이비 진리고, 그러니까 과학이 종교를 막 이렇게 쪼아서 저리 꺼져 <laughs> 그러면은 가야 되는 거였는데 지금은 뭐 서로 비슷비슷한 거예요. 과학도 모르는 게 많고 종교도 어, 다 설명해 주지 않고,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렇게 대화해보자 이거죠. 아, 그래서 에, 이제 철학에서도 일상언어 철학에서 후기 비트겐슈타인은 에, 초기에는 그 실증주의적으로 이제 그런 증명이 안 되는 것은 얘기하지 말아라 그랬는데, 후기에 와서 비트겐슈타인도 아니다. 우리가 증명이 안 되고 경험적으로 실증할 수 없어도 어, 인간의 그 언어로 이야기된 것들은 다 가치가 있다. 그리고 그걸 쓰는 사람들 사이에 의미가 있는 이야기다. 그래서 소위 그런 가족 유사성이 있다. 언어 사이에는. 그것을 해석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이제 일상언어 철학을 발전시켰죠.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그 과학이 절대 진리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예, 일부에 불과하죠.
그래서 신앙과 과학이 반드시 일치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조화, 하모니를 이룰 수 있다는 입장이죠. 그런데 여기 이런 입장을 신학적으로 이미 오백 년 전에 얘기한 사람이 있어요. 칼빈입니다. 예, 이 개혁교회 신학의 예, 어, 원천을 제공했다고 할 수 있는 그 칼뱅이 이렇게 말합니다. 기독교 강요에서 만일 우리가 물리학, 변증학, 수학 등의 학문들에서 불경건한 자들의 업적과 활동에 도움을 받기를 원하셨다면 마땅히 그런 도움을 받아들여 사용해야 할 것이다. 이런 학문들에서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푸신 선물을 소홀히 한다면 우리의 나태함에 대하여 공의의 형벌을 받아야 마땅할 것이다. 여기서 불경건한 자들은 안 믿는 사람들이에요. 비기독교인들이 어떤 과학, 물리학이나 수학이나 의학이나 이런 걸 해, 연구해서 그 결과들이 우리에게 어, 유용하고 필요하다면 얼마든지 써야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현대의 예를 들면 게놈 지도를 최초로 완성한 유전학자가 프랜시스 콜린스라는 미국 학자인데요. 이 사람은 신의 지도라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의 신은 동시에 게놈의 신이다. 그 신은 예배당에서도 실험실에서도 숭배될 수 있다. 신의 창조는 웅장하고 경이로우며 섬세하고 아름답다. 그것은 싸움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오직 불완전한 우리 인간만이 그러한 싸움을 시작한다. 그리고 오직 우리만이 그 싸움을 끝낼 수 있다. 그래서 어, 얼마든지 현대 생물학을 연구하면서도 유전공학을 연구하면서도 성경의 하나님을 믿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죠. 이런 과학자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네 번째, 이제 통합의 입장은 서로 모순 없이 하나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이제 현대 과학은 기적을 인정 안 하거든요. 그럼 기적의 가능성을 부정해야 하죠. 어, 그런, 그런 점에서 이제 성경, 우리 기독교 신앙이 축소되는 거죠. 아무래도 통합 모델을 따라가다 보면. 그래서 카톨릭에서는 전통적 자연신학은 그것만 보면은 예, 문제죠. 그러나 또 카톨릭에는 은총의 신학이 있어요. 계시 신학이 있어서 자연신학을 이끌어간단 말이죠. 그런 점에서는 카톨릭 신학이 다 자연신학은 아닌데, 하여튼 자연신학만 보면 과학과 이성과 신학이 이 일치한다고 보죠. 그 다음에 화이트헤드라는 그 영국의 수학자가 영국의 아, 그 수학자였고 철학자가 과정 철학을 만들어서 그것이 아, 신학에 영향을 준 게 과정 신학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과학적 사고하고 신학을 완전히 결합시킨 거고요. 그 다음에 유신진화론도 어, 통합의 조화를 하려고 시작을 했지만 사실 하나의 이론으로 확립됐기 때문에 그것도 통합된 이론으로 볼 수 있죠. 진화론과 유신론을 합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했지만 진화를 통해서 하나님이 성, 성, 이렇게 섭리해 간다고 보는 건데, 그거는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진화의 개념에서는 영원 개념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인간이 끝없이 진화 앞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러나 기독교의 성경에 의하면 인간이 진화된다, 인간이 다른 종으로 변한다는 건 있을 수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진화론의 가설을 성경에 절대로 일치시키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이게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인류가 진화 안 한다고 해야 되는데, 인류만은 진화 안 해야 된다 그러는데, 진화론에 의하면 그게, 그게 안 되면 진화론 주장 안 하는 게 되는 거죠. 모든 종은 진화해요. 계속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계속 유전자 변이가 나타나요. 뭐 그게 환경에 살아남은 그 개체들이 계속 특성이 강화되어서 한쪽 방향으로 강화되어서 어떻게 변이가 일어나건, 세대마다 조금씩 변이가 합쳐져서 완전히 종이 달라지건, 아니면 뭐 방사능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 종이 달라지건, 하여튼 그러니까 유전자의 변화가 있어서 달라지는 거죠. 그런 뭔가 변해, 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성경은 절대로 인간은 변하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뭐 그 다음에 요즘 열린 유신론 이런 것들이 다 통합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세 번째 질문으로 가보겠습니다. 에, 종교는 우리가 사는 사회에서 어떤 의미를 가질까? 이거는 좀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 예, 종교는 우리가 사회 문제에 참여를 어, 안 하려고 하는 입장도 많이 있죠. 종교와 사회는 분리되는 거죠. 신앙과 사회. 그러나 또 교회도 한 국가에 있고 사회 속에 살고 교인들도 사회에서 직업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에 또 시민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관계 안 할 수는 없죠. 오늘 요즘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교회가 예배를 드리는데 정부가 간섭을 하잖아요. 이렇게 특별히 이제 영향, 위기의 상황에선 국가가 개입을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예를 들면 여호와의 증인 같이 종교를 내세워서 군대 군복무를 안 하면 어때요? 국가가 감옥에 보내죠. 그게 우리나라의 법이거든요. 어, 그래서 논란이 많죠. 그걸 가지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여호와의 증인이 그 민, 이렇게 민방위 근무나 이런 거, 그것도 거부한답니다. 그럼 이제 그거는 이제 그쪽의 책임이 많은 거죠. 예를 들어 그래서 많은 그 사회적 문제가 예, 현존하고 있죠. 예를 들면 성직자나 목회자가 세금을 내야 하나, 교회 헌금으로 난민구제나 이런 엔지오 활동에 쓰는 게 바람직한가.
기독교 정, 정당이 필요한가? 또 종교인은 우리 기독교인이 어느 정당을 지지해야 하나? 이건 맨날 <laughs> 부닥치는 문제고, 요 이제 총선이 다가오고 있어서 더 어, 지금 이제 <laughs> 결판이 나야 되는 거죠. 어, 내가 어느 쪽을 찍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참, 어, 그 고민이 되는 문제죠. 에, 저는 뭐 그 정, 정치 정당 지지 문제는 그 죽고 사는 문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요. 그래서 어, 좀 그 너무 거기에 목숨 걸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 그건 상대적인 거니까 우리 복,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적이고. 어, 자, 그 다음에 종교는 전쟁을 해야 되냐, 지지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대부분 다 지지하죠. 정당한 전쟁, 방어, 정당 방어의 전쟁은 다 지지하지만, 그러나 또 기독교인 중에서 평화주의자들은 어, 절대로 무력을 사용하는 걸 거부해요. 종교단체, 즉 성, 교회나 성당이나 절이 기업을 운영할 수 있나, 교회 이름으로. 어, 이런 것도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이런 문제들이 항상 우리에게 주, 어, 가까이 있죠. 이제 유명한 신학자, 미국의 신학자 중에 기독교 윤리학자인 라인홀트 니버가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는 아주 고전적인 책에서 이렇게 말했죠. 종교인 개인은 신실하고 도덕적일 수 있다. 그러나 사회적으로는 안 그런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자기의 종, 자기 종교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굉장히 냉혹한 짓에 동의하고 그 따를 수 있고 비인간적으로 될 수 있다. 그런 결정을 내리는데 동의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미국의 기독교인들이 처음에는 인디안하고 같이 공존했거든요. 우선 인디안 수가 많았으니까. 그러나 점점 유럽에서 백인들이 많이 오고 땅이 필요하니까 점점 인디안들을 뭐 이렇게 선물도 하고 그러면서 설득도 하고 그러면서 결국 같이 살다가 점점 밀어내는 거예요. 인디안 땅을 참 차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인디안이 밀리고 밀리다가 저항하니까 이제 전쟁이 나서 그들을 죽이고, 어, 나머지 살아남은 사람들은 이런 특정 구역에다가, 그것도 거의 사막 이런 데다가 갖다 놔서 많은 사람 인디안들이 죽었죠. 이런 거에 대해서 인, 미국 기독교인들이 그냥 어쩔 수 없다 또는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거는 분명히 윤리, 기독교 윤리적으로 볼 때 잘못된 거죠. 평화 공존을 해서 따, 땅을 살려면, 근데 인디안들은 땅을 사고 파는 개념이 없거든요. 그러면 그들과 천천히 가더라도 어떻게 설득을 하고 그래서 공존을 하는 노력을 했, 더 했어야죠. 그렇게 전쟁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 당연히 자기네 그 사람들은 자기가 살던 땅에 계속 들어오는데 그걸 음, 하지 말라고 그러다가 결국 계속 들어오니까 이제 그들이 폭력으로 나온 거죠. 그것에 대해서 어, 타협하고 이렇게 협상하고 그래야 되는 건데 실제로 그러지 않았죠. 그 다음에 더 심한 것은 흑인 노예 제도를 옹호했죠. 기독교인들이. 특히 남부의 기독교인들이 아주 신앙이 좋은데 지금도 미국의 신앙, 기독교 신앙은 남부가 다 지탱해 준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노예제도에 제일 앞장서서 옹호했죠. 왜냐하면 자기들의 이해관계 때문에. 이런 것들 집단적으로는 잘못되기가 참 쉽다는 거죠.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서구 기독교 선교사들이 어, 그걸 의식하든 못하든 서구 열강의 제국주의의 그 식민지 운영하는 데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와 공조를 할 수밖에 없었죠, 실제로. 어, 그런 걸 제국주의를 싫어하더라도 결국은 제국이 가서 거기를 점령해서 무력으로 다스리기 때문에 자유롭게 선교하러 갈 수가 있었죠. 그렇지 않으면 가서 이제 죽을 수도 있는데 안 죽고 이렇게 집도 짓고 선교를 자유롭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국가의 보호가 있었기 때문인데 그 국가의 성격이 제국주의 국가였기 때문에 문제라는 거죠. 제국주의를 하지 말자고 했어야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었어요. 선교사들이 그런데 관심이 없거나 또는 그냥 받아, 현실을 받아들였죠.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연구하는 게 이제 기독교 윤리학에서도 사회윤리학이라는 게 있어서 다루지만 좀 또 뭐, 어, 요즘 그, 어, 어, 잠깐 <laughs> 책을 좀, 어, <clears throat> 예, 이런 공공신학, 여기 이런 공공신학에서도 다루죠. 이 사회 공적 영역에서 기독교가 어떻게 할 것이냐. 종교사회학에서 이제 다룰 수도 있고요. 종교사회학은 종교가 사회에서 어떤 의미와 관계를 지니는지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그래서 종교를 인정하는 거죠. 인간의 사회적으로 불확실하고 무력하고 어, 이 어떤 자원의 희소성 같은 것 때문에 종교를 필요로 하죠. 그러나 종교가 사회에 보수적 역할도 할 수 있고 진보적 역할도 할 수 있고 다양한 사회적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교의 역할 여섯 가지를 얘기하는데, 첫째, 사회 질서와 체제를 유지하고 소외된 이들을 보듬고 화해시켜주는 역할. 이거는 뭐 굉장히 긍정적이죠. 두 번째, 사회적 이념과 가치를 통합시켜주는 역할. 이것도 나름 <laughs> 어, 긍정적인데, 물론 그 내용이 자, 아주 그 너무 다른 사람, 다른 국가를 배타하고 폭력적이고 그러면 문제가 되는 거죠. 삼. 사회규범과 가치를 성스럽게 만드는, 이것이 단순히 인간의 가르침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이렇게 함으로써 어, 그걸 굉장히 절대적 가치로 만드는 거죠.
사. 정치 권력과 사회 문제의 예언자적 비판과 항거의 기능. 이거는 이제 진보적 기능이죠, 사회에. 그래서 어떤 하나님의 정의의 입장에서 사회적으로 독재나 어떤 빈부격차가 심하거나 또는 뭐 여러 가지 부정부패가 심할 때 그것을 저항하고 비판하는 역할을 하죠. 다섯, 개인과 사회를 정신적으로 성숙시키는 역할 할 수 있죠. 굉장히 좋은 역할이죠. 그래서 인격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사람들이 많아질 수 있죠. 그다음에 윤리적으로 어릴 적부터 이렇게 기, 기독교 집안에서 자라면 훈련을 받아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윤리적인 사람들이 나올 수 있죠. 여, 여섯, 도덕적 행위를 강화시키는 역할. 뭐 이것도 그런 비슷한 얘기고요. 결론은 맺겠습니다. 종교는 최소한 비도덕적이거나 반사회적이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사회적으로. 어, 그러면 이제 종교의 가치가 어, 아무리 자기들은 절대적으로 어, 그 진리를 가지고 있다고 믿어도 결국 종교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비도덕적이고 반사회적이고 인간의 가치를 우습게 알고 어, 그런 우리 사회에서 말하는 갑질하고 그러면은 절대로 그 종교는 오래오래 훌륭한 종교로 유지될 수 없는 거죠. 예, 여기까지 예, 이제 마치겠습니다. 삼 교시를. 감사합니다.